네, 안녕하세요. 우리 2학년 수학 1 두 번째 시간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복습하기 했고요. 지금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간단히 정리 한번 하자면 우리 지난 시간에 A의 n제곱근에 대해서 배웠죠. 자, A의 n제곱근은 n제곱하여 A가 되는 수, 즉 어떤 수를 n제곱하여 a가 되는 요 수 x를 말하는 거고요. 이때 요 x값은 총 몇 개 존재한다. A의 n제곱근은 총 n개 존재한다 라고 했고요. 자, 그런데 이 n개 중에서 실수인 것은 이제 경우에 따라 다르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실수인 것은 n이 짝수인 경우와 홀수인 경우에 따라 나눠서 몇 개 존재하고 그 형태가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까지 우리 복습을 했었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네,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지난 시간 프린트 한번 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계산을 좀 해볼 텐데요. 먼저 더 나아가기에 거듭 제곱근의 성질부터 같이 공부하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하고 B, 그러니까 밑이 지금 양수일 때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주어진 제곱근 m과 n이 2 이상의 자연수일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명한 것들인데요. 보시면 지금 여기 동그라미 1번 보시면 n제곱근 A, n제곱근 B 이렇게 곱했을 때는 n제곱근이 같기 때문에 하나로 합쳐서 안에 AB를 곱해서 계산한 것과 같다. n제곱근 AB와 같다라는 게 1번 성질. 자, 동그라미 2번 보시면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는 n제곱근 같기 때문에 하나로 합쳐주시고 B분의 A 넣는 것과 같다. 동그라미 3번 보시면 n제곱근 A의 m제곱은 요 m제곱을 안에 쏙 들어갈 수 있어서 n제곱근 A의 m제곱 이렇게 계산해도 된다. 4번 동그라미 보시면 m제곱근의 n제곱근 A 제곱근 두 개 있죠. 그럴 경우에는 앞에 m제곱과 m하고 n을 곱해서 mn제곱근 A로 계산해도 된다. 이거는 증명은 생략할 거예요. 증명은 생략하고 이제 바로 계산에 들어갈 건데, 우리 계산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내용 중에 한 가지 복습하고 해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계산해보자 라고 해서 설명했던 건데요. 4제곱근 16은 우리가 뭐와 같다라고 했냐면 16을 2의 4제곱으로 바꾸면 4제곱근과 4제곱이 없어지면서 2로 나와도 된다라고 했어요. 빠르게 계산할 때 이렇게 해도 괜찮다. 자, 우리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27은 이거 허수 아닌가요? 허수 아니에요. 자, 우리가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있을 경우 우리가 헷갈리는 게 루트 마이너스 1이 i라서 헷갈리는 거죠. 이제 루트 안에 음수가 있을 때는 허수가 되지만 세제곱근, 다섯 제곱근, 홀수 제곱근 안에는 마이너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도 실수 맞아요. 헷갈리시면 안 되고, 우리가 이제 세제곱근 안에 음수가 있을 때는 전체 부호 마이너스로 나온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쓰시면 세제곱근에 27은 3의 세제곱. 그래서 세제곱근 3 없어지면서 안에 부호 마이너스 살려서 마이너스 나오고 3 이렇게 나온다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죠. 그러면 계산해 봅시다. 자, 얘를 보시면 괄호 1번이요. 4제곱근 2, 4제곱근 8. 요거 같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로 합친다. 2하고 8 곱하면 2, 8, 16 이렇게 합쳐주시고요. 자, 16은 2의 4제곱이니까 4제곱근 4제곱이니까 2로 나온다. 간단하게 하실 수 있죠. 괄호 2번 볼게요. 세제곱근 세제곱근 똑같으니까 합쳐주시고 2분의 54. 안에 거 먼저 계산하실 수 있죠. 세제곱근에 약분하면 얼마예요? 27. 자, 27은 3의 세제곱이네요. 3의 세제곱이니까 세제곱근 3 없어져서 3으로 나올 수 있죠. 또 해볼게요. 괄호 3번 보시면 세제곱근에 7 그리고 전체 6제곱인데요. 6을 안에 넣을 수 있어요. 자, 넣으면 7의 6제곱 이렇게 들어가는데 뭔가 이제 뽑아내고 싶은데 세제곱으로 묶어야 좀 예쁘게 나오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좀 번거롭지만 이렇게 나눠볼게요. 그러니까 6제곱은 세제곱 세제곱으로 나눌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동그라미 1번에 의해서 지금 n제곱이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n제곱 전체 세제곱인데 얘를 이렇게 나눠서 각각에 적용해도 되죠.
이렇게 쪼갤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고 이해되시죠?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럼 세제곱근 세제곱, 세제곱근 세제곱 없어지면서 7, 7 나와서 49. 이해되시나요? 마지막. 자, 우리 루트는 앞에 뭐가 생략된 거예요? 제곱근이니까 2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면 3하고 2인데요. 곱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3이 6제곱근, 6제곱근에 64. 자, 64는 2의 6제곱이에요. 그러면 6제곱근에 6제곱이니까 없어지면서 누가 나와요? 2요. 이렇게 가능하겠죠. 자, 밑에 이제 문제 6번부터 7번, 8번 쭉 있는데요. 시간을 좀 줄 건데 풀기 전에 하나만 설명하고 시간을 좀 줄게요. 우리가 덧셈, 뺄셈도 뒤에 나오는데 동류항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혹시 까먹었을까 봐 한번 설명하면 우리가 3 루트 2 더하기 5 루트 2 어떻게 계산하나요? 8 루트 2 이렇게 계산 가능하죠. 어떻게 한 거야? 동류항끼리 계산한 거죠. 동류항이라는 게 뭐죠? 동류항이라는 게 이렇게. 동류항이라는 것은 이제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루트 2. 요 부분이 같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꼭 같아야 된다는 거. 예를 들어서 2 루트 2, 뭐 3 루트 7 이런 거는 계산이 안 되는 거죠. 루트 2, 루트 7 동류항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또 계산 안 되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 참고해서 계산하시면 되고 지금부터 8분을 주려고 해요. 그래서 6번부터 쭉 풀어보시고 풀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쭉 풀어보세요. 네, 그러면 문제 6번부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1번이요. 4제곱근, 4제곱근 같네요. 그러면 합칠 수 있다. 4제곱근에 125랑 5랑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625가 되죠. 자, 625는 뭐의 4제곱이에요? 네, 5의 4제곱이에요. 선생님 이런 걸 어떻게 아나요? 이런 거는 많이 하면서 숫자를 좀 익숙하게 보고 이제 외우다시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5의 제곱까지는 많이 알고 세제곱도 아는데 4제곱, 625도 잘 기억해 두세요. 4제곱근 4제곱이니까 5가 되는 거죠.
자, 괄호 2번 세제곱근으로 합칠 수 있겠네요. 2분의 128이요. 자, 안에 약분하면 얼만가요? 약분하면 64. 자, 64는 뭐의 세제곱이에요? 우리가 이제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세제곱으로 맞추는 게 좋겠죠? 4의 세제곱이네요. 세제곱근 세제곱 없어져서 4로 나올 수 있네요. 자, 괄호 3번 봅시다. 자, 6제곱근에 49 전체 세제곱이네요. 3을 일단 안으로 넣어볼까요? 6제곱이 나오면 좋겠는데 잘 안 보이네요. 49는 어떻게 쓸 수 있지? 7의 제곱으로 쓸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보이시나요? 7의 제곱 세제곱이니까 7의 6제곱 되는 거고요. 6제곱근 6제곱 7로 나올 수 있어요. 마지막, 자, 여기 안에 루트는 2가 생략된 거라고 했죠. 5, 2, 10으로 합쳐주시고 1024. 자, 1024는 우리 익숙하게 알고 있죠. 2의 10제곱. 그래서 없어져서 2로 나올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는 조금 비교적 쉽게 하실 수 있어야 해요. 자, 뒷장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7번 볼게요. 자, 문제 7번에 괄호 1번이요. 이제부터 사칙 연산 나오는데요. 덧셈 뺄셈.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게 원칙인데 지금 보시면 잘 보이지가 않죠. 자, 세제곱근의 54를 좀 바꿔볼게요. 자, 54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소인수분해 하셔야 되는데 처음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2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27, 3이네요. 9, 3. 2가 하나에 3이 3개죠. 이렇게 나눠주시고 빼기 6에 얘는 더 이상 안 되니까 세제곱근 2. 자, 여기서요. 여기에 세제곱근 안에 곱셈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나눠서 각각에 적용할 수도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나눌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고. 그러면 세제곱근 2 곱하기, 자, 세제곱근에, 그러니까 원래는 처음이니까 한번 쓸게요. 세제곱근에 3의 세제곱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세제곱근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3으로 나와요. 앞에다 쓸게요. 그 다음 세제곱근 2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러면 동류항 찾으셨나요? 세제곱근 2가 동류항이 되는 거죠. 요 앞에 3 빼기 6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얼마예요? 3 빼기 6 하면 마이너스 3이고 뒤에는 문자처럼 따라오시면 되는 거죠.
됐죠? 괄호 2번 볼게요. 자, 얘도 동류항 찾으셔야 되는데 안에를 소인수분해해서 좀 정리할게요. 자, 32는 2의 5제곱, 4제곱근에 162요. 162는 2 곱하기 81이에요. 그럼 2는 그대로 쓰시고 81은 3의 4제곱이죠. 자, 빼기 4제곱근 2가 되겠네요. 자, 한 번 더 정리. 자, 우리 4제곱근은 4개가 돼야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5제곱이니까 얘는 4제곱하고 2가 하나 더 있겠죠. 더하기 얘는 쪼개볼게요. 그러면 4제곱근에 2고요. 4제곱근에 4제곱이니까 3으로 나와도 되죠. 자, 그러면 자, 2 곱하기 여기도 쪼개야겠네요. 4제곱근에 4제곱이니까 얘는 2로 나오고 뒤에는 4제곱근에 2, 4제곱근 2. 그 다음 얘는 숫자를 앞쪽으로 빼서 정리할게요. 자, 동류항 보이시나요? 동류항. 그렇죠. 그러면 앞에 계수끼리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요. 4 더하기 3 빼기 1 얼마예요? 그렇죠. 6, 4제곱근 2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어렵나요? 처음에 하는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것도 계산이기 때문에 계산 문제는 항상 많이 해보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서 조금 시간이 단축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괄호 3번도 보겠습니다. 아직 동류항 안 보이죠? 세제곱근, 4제곱근인데 자, 이번에는 우리 어차피 세제곱근, 4제곱근 곱할 수도 있다는 말은 둘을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는 말이죠. 그래서 얘를 순서를 좀 바꿔볼게요. 자, 왜냐하면 27이 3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순서 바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보이시죠? 세제곱근, 세제곱이니까 얘는 4제곱근의 3, 4제곱근의 3. 동류항 보이시나요? 자, 계수끼리 계산하는데 여기 1 생략된 거죠? 그래서 1하고 2 더하니까 3. 4제곱근 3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네, 괄호 4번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세제곱근 11에 4제곱이니까 4제곱 안으로 넣을 수 있겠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할지 보면은 여기 루트의 세제곱근인데 이 생략이고요. 안에를 보니까 121이야. 121은 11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아, 순서를 바꿔볼까? 2하고 3 순서를 바꿔볼까? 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많이 하다 보면 보여요. 바꾸면서 바꾸면서 바로 쓸게요. 그러면은 얘는 우리 조금 빨리 해도 될까요? 우리 세제곱근은 세제곱이어야 나올 수 있는데 4제곱이니까 세제곱 3 하나 나오고 튀어나오고 하나 남는 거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얘는 세제곱근에 지금 제곱하고 제곱근하고 제곱이 있으니까 11 되는 거 이해되세요? 그럼 동류항 보이시죠? 그러면 앞에 계수끼리 계산하시면 11 빼기 1이니까 10 곱하기 세제곱근 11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자, 문제 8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계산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그 이유를 설명하고 바르게 고치시오 라고 했어요. 지금 보시면 거듭 제곱근의 덧셈인데요. 우리가 하나씩 계산을 좀 해볼게요. 좌변에 있는 수 중에 4제곱근의 마이너스 6의 4제곱부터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수를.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 계산할 때 항상 괄호가 있으면 우리가 괄호를 먼저 하는 게 원칙이죠. 괄호의 계산을 먼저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얘가 4제곱근에 마이너스가 4제곱 했기 때문에 플러스 되면서 6의 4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4제곱근의 4제곱이니까 6으로 나오네요. 여기서 이미 틀렸네요. 그죠? 6에서 마이너스 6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 것도 봅시다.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2의 6제곱이에요. 자, 우리가 홀수 제곱근에서는 안에 마이너스 들어갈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전체 수가 음수가 된다라고 했어요. 얘를 어떻게 바꿔볼 거냐면 얘는 세제곱근이기 때문에 세제곱마다 하나 나올 수 있잖아요. 세제곱으로 바꿔볼게요. 지금 6제곱이니까 얘를 2의 제곱의 세제곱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쵸? 바꿀 수 있죠. 다시 한번 쓰면 세제곱근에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라고 써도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세제곱근일 때는 안에 음수가 있으면 전체 마이너스가 붙게 되고 세제곱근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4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와 같은 값이다. 지금 여기 두 번째 수도 틀렸네요. 그래서 두 개 다 틀렸네요. 그래서 바르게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르게 계산하면 6 빼기 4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답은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거듭 제곱근 수가 어디서 틀렸는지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어야 한다. 자, 마지막 생각 넓히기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컴퓨터 계산기 프로그램에서 2 루트 루트를 차례대로 누르면 4제곱근 2가 2의 어림한 값을 구할 수 있다. 근사값을 구할 수 있다. 활동 1, 4제곱근 2의 어림한 값을 구할 때 루트를 두 번 누르는 이유를 말해보자. 루트 왜 두 번 누를까요? 그러니까 루트를 두 번 누른다는 게 결국에 4제곱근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4제곱근 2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루트 루트 2. 그러니까 제곱근에 제곱근 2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지금 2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2하고 2를 곱해서 4제곱으로 계산 가능하니까요. 네, 활동 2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6제곱근 2의 어림한 값을 구하려면 우리가 계산기에서 2를 누른 후 루트를 몇 번 눌러야 하는지 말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러면 몇 번일까요? 16번? 아니면 8번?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왜 그런지 같이 볼게요. 같은 원리예요. 16제곱근이고요. 얘는 일단 크게 8제곱근의 루트 2로 바꿀 수 있죠. 그런데 이 8제곱근은 우리가 다시 4제곱근의 루트로 바꿀 수가 있어요. 4 곱하기 2로. 그러면 다시 이 4제곱근은 어떻게 바뀌죠? 제곱근, 제곱근으로 바뀌고요. 안에 거 그대로 다시 써주시면 2에다가 그 다음 제곱근을 몇 번? 하나, 둘, 셋, 네 번을 누르면 우리가 16제곱근 2를 만들 수 있다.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계산기를 사용해서 제곱근의 값을 구할 수도 있다라는 거 배웠죠. 한번 뭐 계산기를 보게 된다면 한번 사용해서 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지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발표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발표 순서 학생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